예, 반갑습니다. 아재입니다. 어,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요. 제가 영상을 한 두 편 정도 올렸을 거예요. 어, 유에스 유에이엘이라는 스테이블 코인하고 어, 리플에서 이제 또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잖아요. 그 두 개의 영상을 제가 업로드를 한 이후에 어, 해외 기사나 뭐 국내 여러 기사를 조금 보고 있는데 스테이블 관련 내용들이 계속해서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지금은 구월달 기사인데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결제 네트워크 스타트업이 브릿지라는 곳에서 사천만 달러를 어, 투자 유치를 받았다 때가 있는데, 여기 보시면 예, 구월달에 벌써 뭐 스페이스X와 코인베이스를 고객으로 두고 있다고 하죠. 브릿지라는 곳에서. 그리고 다른 개발자들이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 처리업체 스트라이프의 웹쓰리 버전을 목표로 하고 있다. 스트라이프라는 게 이거는 이제 어, 결제 시스템이죠. 결제 시스템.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벌써 뭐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나 뭐 여러 스테이블 코인들이 되고 뭐 사용을 하고 있는데, 글쎄요, 브릿지라는 곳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예, 스페이스X와 코인베이스를 고객으로 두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오늘자 기사를 보니까 대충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십일월 달 이십칠일경에 예, 트럼프의 속셈은 따로 있다. 코인은 그냥 그들 뿐이고 어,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예, 미국 달러, 달러 패권 그것을 조금 높여보려고 한다. 예, 그런 기사가 있네요. 이거는 뭐 기사가 조금 많이 나와가지고 다들 알고 있는 예, 내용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요. 오늘자 기사를 보면 스페이스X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가지고 예, 무엇을 한대요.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씨이오 네 분이 어, 회의에 참석해 가지고 예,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기사입니다. 거기 보면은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의 스테, 스타링크 결제 시스템을 예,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는 점을 들어 스테이블 코인의 실용성을 높이 평가했다. 이거는 벌써 뭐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 결제 시스템을 코인으로 어, 결제를 허용하는 한다고 조금 봐야겠죠. 예. 다른데 뭐 시-, 실리콘밸리 쪽에도 이렇게 소문이 다 난 거면, 어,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, 어, 뭔가 이루어질 것 같기는 해요. 그 스테이블 코인이 뭐 트럼프 뭐 당선인 자체도 지금 뭐 강제로, 강조를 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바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근래 스테이블 코인들이 계속 뭐 생겨나고 상장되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지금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. 어, 여기도 예, 똑같은 내용의 기사입니다. 여기도 보면은 예, 박스 씨이오 뭐 에런 레버 이분이 또 뭐 이야기를 조금 했고, 일론 머스크도 예, 일론 머스크가 채택을 했, 했다는 사실, 예, 그리고 그 관심이 깊다는 점을 고려할 때 놀라운 일이 아니다. 예, 디지털 자산에 머스크가, 일론 머스크가 관심이 있다는 게, 어, 이상한 일은 아니라는 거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사가, 어, 이것도 오늘 기사인데, 실리콘, 이것도 똑같은 사람들이죠. 여기는 스페이스X 스테이블 코인 사용 중이라고 벌써 떴네요. 아마 인정을 한 것 같아요, 이 사람들도. 그래서 뭔가 스페이스X에서 어, 빠르게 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구월달 기사에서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, 투자유치 이야기가 있었고, 스타트업 브릿지 이란 게 거론이 됐고, 지금은 예, 사용을 하고 있다고 밝혔다라고 나왔잖아요. 근데 정확히 이게 어떤 코인인지는 저도 찾아봤는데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원체 뭐 스테이블 코인이 많다 보니까 어, 어떤 걸 사용하는지 아직 정보량이 조금 작아가지고 좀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조금 남겨주셔도 되고요. 어, 조금 여기 보시면은 규모가 조금 작거나 작은 나라들이 있잖아요. 뭐 금융결제 인프라가 조금 덜 발달, 발달된 예, 동아시아 국가나 아프리카나 이런 국가들, 그런 국가들에 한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면 어, 환율에 따른 급변동에 따른 이제 국가적인 손실을 조금 줄일 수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뭐 사용하게 된 배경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좀 궁금해지기는 하는데 이 기사를 보고 조금 어떤 코인인지 진짜 찾고 싶은데 정보가 <laughs> 잘 안 나와요. 어, 이런 내용이 있다라고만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급하게 영상을 녹화하게 돼가지고 녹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네요. 네. 어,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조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